안녕하세요. 김종갑의 경제부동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부자가 되는 방법은 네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금수저로 태어나기, 노력과 능력으로 성공하기, 사람을 잘 만나서 성공하기, 최고의 경제위기를 기회로 삼기입니다. 여러분은 부자가 되기 위해서 어떤 사람이 되고 싶습니까? 배움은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습니다. 부동산으로 쪽박을 차는 사람들은 누구이고 부자 되는 최고의 방법은 무엇일까요? 최고의 재산이다. 무엇이? 위기가요. 돈 없는 분들 잘 들으세요. 위기가 최고의 재산입니다. 돈도 없고 백도 없고 비빌 언덕이 없다? 자, 이 위기를 살리십시오. 자, 몇 푼만 있어도 몇십 배로 불릴 수가 있는 게 위기예요. 부동산으로 쪽박 차는 사람이 있는 반면 대박 부자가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자, 디카프리오가 지금 멋지게 술잔을 한 잔 딱 하고 있습니다. 자, 리치 부자의 모습들을 한번 보자고요. 세계적인 부자들의 명언. 자, 이건희 회장은요, 자꾸 막히는 것은 우선 멈춤 신호다. 그러니까 무조건 달리는 것만이 능사가 아니다. 자, 상황을 잘 직시해라. 빌 게이츠, 시작도 하기 전에 결과를 생각하지 말라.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보는지 생각하지 말고 다른 사람을 평가하지도 말라. 즉, 일단은 시작을 하고 봐라. 마인, 선택하고 견디고 견디고 또 견뎌라. 절대 포기하지 마라. 자, 인내심, 지속적인 인내심 중요합니다. 조지 소로스, 일을 즉각 처리하는 것보다 일을 바르게 하는 것이 낫다. 바른 길로 가느냐, 내가 좋아하는 길로 가느냐, 이게 중요하다. 스티브 잡스, 큰 일을 해내려면 자신이 하는 일을 좋아해야 한다. 아직 그런 일을 찾지 못했다면 계속 찾아봐라. 워렌 버핏, 가장 중요한 것은 당신이 잘 알고 결정할 수 있는 분야인지 아닌지를 분별하는 것이다. 자, 이걸 정리해보면요. 자, 시작을 제대로 해라. 그리고 자기가 좋아하고 잘하는 것을 해라. 인내하고 인내하고 지속적인 인내심으로 해라. 바로 이게 부자들의 공통적인 생각입니다. 부자가 되려면 네 가지 중 하나가 있어야 합니다. 금수저가 되느냐, 아니면 사람을 잘 만나느냐, 자기 능력을 극대화하느냐, 위기를 절호의 기회로 삼느냐. 자, 이 네 가지 중에서 하나도 잡지 못한다면 부자가 될 기회는 없습니다. 자, 부자 되기 위해서 제발 하지 말라는 것은 하지 마세요. 하지 마라. 특히 부동산과 관련지어서 한번 알아볼까요? 자, 부동산 쪽박차는 삼십 가지 정도를 핵심으로 한번 잡아볼게요. 고점에 매수해서 저점에 매도한다. 높은 가격에 사가지고요. 불안하니까 높은 가격에 사는 거예요. 그러다가 나중에 계속 떨어져. 이번에도 불안하니까 그냥 파는 거야.
손해보고는 절대 안 판다. 이런 사람들도 문제예요. 손해볼 때는 봐야 합니다. 잘못 샀다고 느낀다면 팔아버려야 돼요. 비아파트를 매수한다. 토지, 지역주택조합, 상가, 빌라, 오피스텔, 도시형 생활주택 이런 것은 하나같이 쪽박 창다는 거 잊지 마세요. 부동산 사이클, 시세, 테마, 트렌드, 이 말 중요해요. 사이클, 시세, 테마, 트렌드. 자, 이걸 따라가야 하는 거예요. 이거와 함께 통계, 확률 데이터를 무시하고 자기 직감으로 투자하는 사람, 옛날에나 전부고요. 옛날에나 어떤 사주팔자 받지, 지금도 그 감각, 직관 또는 점, 미신적인 행위에 모든 걸 거는 사람이 있어요. 이제는 과학적 행위로만 접근하세요. 부동산 사장님이나 지인 권유로 팔랑귀가 되어서 투자하는 사람들, 그 꼬드김에 넘어가는 거죠. 계획성 없이 우연히 지나가다가 즉흥적 구매, 아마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여러분들. 특히 분양이 이런 게 많아요. 미분양이. 확장비 무료, 무이자 등 매수 조건이 좋다고 해서 덥석 투자하는 사람들도 많고, 상승장에 묻지마 투자, 하락장에는 유언비어로 투자하지 않고, 즉 막 올라가니까 이제 계속 뛸 줄 알고 그 잡는 거야. 하락장에는요, 개미새끼 움직, 하나 움직이지 않잖아요. 유언비어도 넘쳐납니다. 여기 사면 안 된다고, 망한다고. 하락장인데 망해봤자 얼마나 망하겠어요. 그때는 또 투자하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들. 부동산 호재의 반영을 인정하지 않아요. 이미 지티엑스 때문에 많이 집값이 뛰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만 이제 앞으로 지티엑스 들어오면 많이 뛸 거라고 착각을 하는 거야. 그런 것만 골라서 투자. 직장, 학군 등 실거주 내 집 마련으로만 매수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입지가 좋다는 이유로 비아파트나 수익형 부동산에 막 투자하시는 분들 손실 많이 봅니다. 집값이 많이 올라서 주변에서 돈을 벌었다고 질투와 불안감으로 투자. 불안감도 엄습하고 남들 돈 버니까 그게 불안한 거예요. 또 질투, 시기. 상투장에 빚을 내서 보유하는 부동산보다 더 좋은 아파트로 갈아탄다. 상투장은요, 더 좋은 아파트로 갈아타면 내 거보다 걔가 더 뛰었기 때문에 더 위험한 거예요. 그래서 항상 갈아타기는 하락장에 갈아타는 거예요. 오피스텔 등 좋지 않은 여러 채 아파트를, 아니 여러 채 주택을 보유해서 임대주택 사업을 냅니다. 자, 임대주택 사업을 내는 것은 똘똘한 놈을 내는 게 좋아요. 좋지 않은 오피스텔, 뭐 빌라, 수익형 이런 것들을 내는 게 아닙니다. 부동산이 폭등하여 하락 위험성이 높은데 초심을 잃고 올인하는 사람이 있어요. 지금 지나치게 올라갔는데, 자, 이제 꼭지까지 올라가면 하락하면 더 많이 떨어지잖아요. 올라가면 조금 올라가고, 초심을 잃고 뛰어드는 사람, 정부, 정부의 정책을 맹목적으로 추종하는 사람 문제 있습니다. 그런데 정부 정책을 무시하거나 맞서 싸우는 사람들도 문제인 거예요. 지금까지는 정부 정책을 무시하고 맞서 싸운 사람들이 대승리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승리는 영원하지 않아요. 결국 그렇게 돈 번 사람들은 또 그렇게 돈을 잃게 됩니다. 부동산 티비 방송과 특강에서 추천하는 비아파트, 아파트가 아닌 것들을 그대로 현혹돼서 매수한다. 특히 조심하세요. 부동산 티비 방송, 무료 특강. 부동산 상투장에서 연봉과 금리만 믿고 자기의 어떤 절, 젊음, 그 연봉, 부부 합산 연봉, 금리 이것만 믿고 투자를 하는 사람들. 부동산 바닥장에서 두려움 때문에 빚을 내지 않고 원금만으로 투자를 한다. 바닥장이면요, 집이 없다면 뭐 시도해도 됩니다. 특히 하락장에 잡기가 더 어려운 건데 그렇다고 하더라도요, 많이 떨어지면, 뭐 더 떨어지면 집가 얼마나 떨어지겠어요. 오히려 지금이 위험한 거예요. 지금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별로 없더라고요. 하락장은요, 안전합니다. 부동산에 무관심으로 일관하다가 무주택자로 저금만 하면서 평생을 몰두하는 사람이 있어요. 자, 집을 사지 않는 그 자체가 엄청난 손해입니다. 유주, 무주택이 돼서는 안 돼요. 평생. 돈만 생기면 부동산 투자를 하고 하락장에 대비한 목돈 마련 저축을 안 한다. 돈만 있으면 있는 꼴을 못 봐요. 그냥 뭐 돈 가치가 떨어지네 어쩌네 어디서 들은 풍월들이 있어서 그걸로 그냥 돈 가치가, 여러분들 금융위기 터지거나 경기가 안 좋아지면요, 이 돈이 쓰레기가 되는데 이 돈 쓰레기로 살 수 있는 게 부동산 주식인 거예요. 그러면 쓰레기인 돈으로 더 쓰레기인 부동산 주식을 사는 거니까 돈이 더 낫다는 결론이잖아요. 상승장 초반, 초중반에 자신이 매수하려는 가격보다 올랐다고 투자합니다. 이런 경우 많죠. 상승장 이제 막 시작입니다. 그런데 어? 내가 생각했던 가격보다 좀 올라갔네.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자, 놓치기 마련이에요. 잡아야 합니다. 이게 바닥에서 그렇게 많이 안 뛰었다면 잡아야죠. 하락장 중후반에 자신이 매수하려는 가격보다 내려갔다고 관심을 끊어버려요. 어? 이제 막 떨어지고 있는데, 아, 이거 웬 떡이냐 잡으려고 했는데 계속 떨어지는 거야. 이, 자, 관망하는 건 좋아요. 그런데 어느 순간 관망에서 완전 무관심으로 돌변해. 왜? 이제 집 사면 망한다는 소리 때문에. 계속 관망해야죠. 인내심 갖고. 그래서 잡아야죠. 급매로. 부동산 심리적 멘탈이 약하여 매수와 매도 타이밍을 잡지 못하고 결정장애가 있는 사람들. 거품값으로 형성된 전고점 시세를 그대로 믿어요. 얘가 전에 십이억 가는데 지금 칠억 간다. 십이억까지 올라가겠지. 천만입니다. 거품으로 뛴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그런 걸 저평가라고 여기면 안 돼요. 매도할 때는 해버리셔야지. 과거의 입지를 현재나 미래 입지 그대로 적용합니다. 과거의 그 패턴을 그대로만 적용하는 것도 실패할 확률이 커요. 오르기 전에는 관심이 없다가 집값이 폭등하면 관심을 가져요. 특히 폭등하는 지역만 돌아다니면서 집을 막 매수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실거래보다 호가가 매우 높은데 매물이 없다는 말에 현혹돼가지고 매도 호가에 꽉 잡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일에서 삼 년간 단기 투자로만 접근하고 오에서 팔 년 동안 장기 투자를 고려하지 않아요. 내가 저거 잡아서 이 년간 보유했다가 던져야지. 자, 본인의 뜻대로 됩니까? 물리면 칠 년 가고 팔 년 가고 이자 다 내야 돼요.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제발 이렇게 해라. 네 멋대로 해라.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요, 부동산이 필수 코스입니다. 반드시 부동산에 관심 가지세요. 직감보다 과학적 통계를 믿으세요. 부동산은 과학입니다. 최악을 생각하여 머뭇거리지 마라. 집값이 낮을 때는요, 과감성, 결단력 이런 게 필요한 거예요. 몸만 뛰지 말고 머리도 좀 뛰세요. 몸만 뛴다고 운동이 아닙니다. 머리 회전력도 기르시라고. 효율적으로 일하기 위해서는 항상 머리를 회전시켜야 부자가 될 수 있어요. 부자들에게 거리감을 두지 말고 존경하는 마음 자세로 항상 가까이 하도록 노력해라. 꼭 댓글 보면은 이래요. 네가 이런 말 할 자격이 있느냐? 너 얼마 집 뭐 갖고 있느냐? 얼마나 부자냐? 나는 그런 댓글을 다는 사람들은요, 진짜 형편없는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집이 몇 채가 있든 돈이 얼마가 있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안 보면 그만이죠. 그런 댓글을 달 열정이 있으면요, 그렇게 비꼴 열정이 있으면 공부하세요. 의심과 부정적인 마인드를 버리십시오. 이것저것 따지지 말고 핵심이 돋보이면 매수하세요. 하루에 한 번 자신을 뒤돌아보고 변화시키세요. 발전적인 변화를 위해 항상 생각하고 남 탓하지 마세요. 내 탓을 하세요. 항상 내 탓이요, 내 탓. 나의 잘못을 고치십시오. 창의적인 발상은 부자의 지름길입니다. 스스로 지혜를 터득하려고 힘써야겠죠. 그리고 남에게 지혜를 최대한도로 배워야 합니다. 돈이 되는 일에 일 년만 미쳐보세요. 직장, 재테크, 잘하는 것 한 일 년만 미치면 여러분들 프로가 될 거예요. 그런데 도중에 관심 갖다가 포기하고 관심 갖다가 포기하고 이러죠. 부자 되기 위해서 과거의 아픔에 갇혀 있으면 안 됩니다. 현실과 미래의 어떤 기쁨을 상상해 보세요. 그 성공했을 때의 미래를 상상하면서 매진하십시오. 부자가 되려면 스승을 찾아 나서고 더 큰 부자가 되려면 자신이 스승이 돼야 돼요. 모르면 스승을 찾아야겠죠. 뭐 요즘은 온라인으로 모바일로 찾아도 됩니다. 그리고 본인이 스승 한번 돼보려고 노력해보세요. 역발상의 사고 가지세요. 비수기 때는 투자하고 성수기 때는 빠져나오세요.
구십구 퍼센트의 군중들을 쫓아가지 마세요. 일 퍼센트의 부자들을 따라가세요. 운명론을 버리고 개척정신을 기르세요. 이제 과거에 점 같은 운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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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신. 요즘 미신이 판을 치죠. 미신 때문에 우리나라가 지금 난립니다. 그것 때문에 결국 공공공도 생겨났고 계속 번지고 있고, 치밀한 노력과 도전하는 정신이면 무엇이든지 달성합니다. 자신의 단점만 보지 마세요. 자기 자신을 사랑해야 돼요. 자, 비티에스 말 맞다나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자책하지 말고요. 장점을 발견하여 자신감을 극대화 한번 해보세요. 모든 생리를 꿰뚫린 열린 사고가 필요합니다. 여러분들한테 가장 큰 적은 누군지 아세요? 고정관념, 편견, 흑백논리. 특히 육십 넘으신 분들이 이게 너무 쩔었어요. 열여덟 번째, 온라인, 모바일 등 문명의 이기, 문명의 어떤 이기를 이로운 그릇 적극적으로 활용하고요. 시공간을 초월하는 지식을 탐구하세요. 나의 경험은 한계가 있어요. 시간과 공간이 한계가 있잖아요. 그러려면 책을 읽거나 또는 인터넷, 모바일에서 학습을 하거나, 남을 속이는데 시간을 낭비하지 말고 남을 감동시키는데 시간을 투자하세요. 성공하기 위해서는 정직이 가장 빠릅니다. 돈 단위가 큰 일에 뛰어들으세요. 큰 돈이 자주 쏠리는 부동산에 승부를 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꿈을 크게 가지세요. 꿈이 클수록 비례해가지고 성취도도 크고, 시간이 돈입니다. 몇 푼 되지 않는 돈을 아끼기 위해서 호주머니에 있는 돈만 생각하지 말고요. 시간이 돈이라는 거 잊지 말고 투자한 시간이 아깝지 않은 일을 하세요. 구십 퍼센트와 십 퍼센트를 오 대 오로 혼돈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막 지금과 같은 감성이 휘둘릴 때는 더군다나 그래요. 확률이 훨씬 높다고 판단하면 일을 저지르세요. 그걸 오 대 오로 착각하지 말고요. 항상 자기 최면을 거세요. 나는 할 수 있다는 자신감, 최면, 세뇌, 중독에 푹 빠지세요. 절제하세요. 끝없이 욕심을 부리면 타이밍을 놓칩니다. 주식이 패망인 이유는 절제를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목표를 달성하면 과감하게 이제 끊어버리셔야 돼요. 껍데기를 버려라. 학벌, 유산, 외모 등의 껍데기에 신경 쓰는 사람들은 성공 못합니다. 성공의 걸림돌이에요. 오히려 이걸 버리고 그냥 제로에서 노력할수록 그러한 껍데기가 알맹이 때문에 빛나는 거예요. 위인전, 성공담, 격언, 부자 이런 사람들의 관련글을 가까이 하고 체험해라. 자신의 제한된 공간과 시간, 한계가 있잖아요. 그걸 뛰어넘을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윈윈하세요. 부자가 되려면요, 도움 준 사람에게 투자를 아끼지 말고 미리 주어버리세요. 분명한 것은 준 만큼 받습니다. 사기당한다고만 생각하지 마세요. 스트레스를 푸세요. 휴식, 운동, 취미, 종교활동 등으로 스트레스가 없어야 정신이 맑아야 돈도 따라오는 겁니다. 로또 근성을 버리세요. 청약, 경쟁률, 로또, 도박, 일확천금, 비트코인 이런 걸 버리고 확률로 승부를 거세요. 자, 여기 여러 개의 빌딩이 있습니다. 이러고 이것이 누구 겁니까? 바로 여러분들 겁니다. 세상이 빨리 돌아가고 세계 각국의 국력이 커질수록 그에 비례하여 사건 사고가 많아집니다. 나의 자본금을 최대한 불리기 위해서는 세상 돌아가는 이치를 깨닫고 사전에 준비와 연습을 철저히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나이가 많다고 좌절하지 말고 백 세 시대가 도래했으므로 지금부터 시작하십시오. 감사합니다.